이찍들과 국짐 지지자들은 정말 왜 이렇게 사는 걸까요? 머릿속에 뭐가 들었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극우단체들이 일제강제징용 노동자상 옆에다가 일장기를 걸어버렸다고 합니다. 제대로 정신이 나간 것 같은데요. 일제에 강제징용된 한국 사람들의 희생을 기리는 노동자상에 어떻게 일장기를 걸 수가 있을까요? 노동자상은 이천십구 년 사월에 일제강점기 강제징용 노동자를 기억하고 일본의 진정한 사죄와 배상을 촉구하는 뜻에서 시민 모금으로 세워졌는데요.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어떻게 저런 짓을 하는 인간들 보고 극우라고 할 수 있습니까? 저건 극우가 아니라 그냥 친일단체 아닙니까? 일본 극우들이나 할 짓을 이찍들과 국짐 지지자들이 저지르고 있으니 정말 답이 없는 집단인 것 같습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끼리끼리 어울린다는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윤 대통령의 사십 년 지기로 알려진 우모 씨가 운영하는 회사가 백억 원대 공사를 하도급 준 뒤 하청업체에 공사비 일부를 주지 않고 있어서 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네, 우 씨는 윤 대통령이 대선 출마를 저울질하던 시기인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강원도 강릉에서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을 만났을 당시 동석한 인물로 알려졌다고 하는데요. 또 윤 대통령이 당시에 하루 묵었던 곳도 우 씨의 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 씨의 아들은 대선 캠프에서 일한 뒤에 대통령실 시민사회 수석실로 채용됐다가 사적 채용 논란으로 도망치듯 쫓겨났는데요. 우 씨가 운영하는 통신시설업체인 정화통신은 강릉시가 발주한 세계교통총회 기반시설 사업을 따낸 엘지 유플러스 컨소시엄에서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사일 백억 원대 자가망 통신관로 공사를 도급받았다고 합니다. 그 뒤에 정화통신은 A업체에 구두계약으로 총 공사비 육십억 원에 일괄 재하도급을 줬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A업체가 지난해 팔월 삼십일일 공사를 완료했지만 지금까지 십 개월째 공사대금 육십억 가운데 십이억 원을 받지 못했다라며 공정거래위원회에 불법 하도급 신고서를 제출했다고 합니다. 이런 논란에 대해 정화통신 우모 대표는 언론과의 통화에서 하도급을 준 회사도 없고 돈도 나갈 것은 다 나갔다라며 그 사람이 사기꾼이다라며 일방적으로 전화를 끊었다고 하는데요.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대통령 가족이나 지인들은 무슨 짓을 해도 그냥 다 봐주려는 걸까요? 이것이 윤석열식 공정과 상식인가 봅니다.
네, 이런 와중에 우리 한국 대통령은 일본에 찍소리도 못하고 굽신거리기만 하고 있는데 피지 내무부 장관이 일본 방위상과 함께 참석한 국제회의에서 후쿠시마 오염수 바다 방류에 대해 공개적으로 비판을 했다고 합니다. 윤 대통령은 이걸 보고 뭐 느끼는 점이 없을까요? 피지 내무부 장관은 기후변화에 따른 해수면 상승 등에 노출된 섬나라들은 지구 환경 문제가 안보와 직결되어 있다라며 일본은 오염수가 안전하다고 말한다면 왜 일본에 두지 않냐라고 비판을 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너무나 화가 납니다. 왜 우리나라에는 저렇게 당당하게 바른 말을 하는 장관이 없는 걸까요? 전 세계가 다 아는 사실을 우리나라 정부와 이찍들만 이해를 못하나 봅니다. 네, 이런 와중에 종부세와 법인세를 겁나게 깎아주면서 부자들만 챙겨준 윤석열 정부가 서민들 주머니는 또다시 다 털어갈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전기요금을 올린 지 한 달 만에 또다시 전기요금을 올릴 계획이라고 합니다. 여름철 폭염에 에어컨 사용량이 늘어날 시기가 다가오자 윤석열 정부가 전기세를 또 올리려고 발악을 하고 있는데요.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국민들 괴롭히는 방법도 참 가지가지인데요. 복지 예산은 다 삭감하고 서민들 세금은 시원하게 다 올리고 이찍들이 원하던 게 이런 세상인가 봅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거의 모든 언론들이 윤석열 정부를 찬양하면서 왜곡된 보도를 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렇게 언론에서 밀어주고 띄워주는데도 윤 대통령 지지율은 또 폭망했다고 합니다. 윤 대통령의 직무수행에 대한 부정평가는 무려 오십팔 점 이 퍼센트로 나타났고 긍정은 삼십팔 점 오 퍼센트라고 하는데요. 또 지지정당은 더불어민주당이 사십육 점 삼 퍼센트, 국민의힘이 삼십오 점 오 퍼센트, 정의당 일 점 팔 퍼센트, 무당층은 십삼 점 육 퍼센트를 각각 기록했다고 합니다. 언론 겁주고 압수수색하면서 때려잡고 여론조사 기관도 압박을 해왔던 윤석열 정부이지만 여전히 지지율은 폭망 수준인데요. 다들 아시겠지만 대부분의 여론조사는 보수가 과표집되고 정부에게 유리한 질문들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지율이 저따위라니 참 한심하다는 생각밖에 없습니다. 사실 아직도 윤 대통령과 국짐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게 너무나 신기한데요. 경제 망치고 외교 말아먹고 일본의 나라를 팔아먹어도 그래도 이 찍들은 좋다고 잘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찍들은 제발 정신 좀 차리길 바랍니다.